이번 시간에는 영상과 같이 만들어 놓은 집중선의 다양한 색을 칠하거나 그라데이션을 적용해주는 방법에 대해 안내드리겠습니다. 가능한 쉽고 간단하고 빠르게 안내드리겠습니다. 먼저 준비된 이미지에 기본적인 집중선을 만들어 놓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집중선에 색상을 수정하는 방법은 Object tool로 집중선을 선택하고 도구 속성을 통해 수정하는 방법입니다. 하지만 제작한 집중선의 색상을 마음껏 입히려면 우선 집중선 레이어를 래스터화해 주셔야 합니다. 집중선 레이어를 raster화하면 다양한 색상을 칠할 수 있는 상태가 되지만 색상들이 집중선을 벗어나는 문제가 생깁니다. 색상이 집중선에만 적용될 수 있도록 레이어 패널 상단에 투명 픽셀 잠금 버튼을 클릭해줍니다. 투명 픽셀 잠금을 적용하고 나면 집중선에만 색상이 칠해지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집중선에 여러가지 색상을 칠해봤으니 이제 그라데이션을 적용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가능한 쉽고 간단하고 빠르게 집중선을 오색찬란하게 바꿔주는 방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다음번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